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뭔가 오후가 기대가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일찍 또 영상 준비합니다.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또 할인을 좀 많이 넣어드려요. 그리고 대품, 또 우리 란다자리 대품들 오늘 할인 좀 넉넉히 들어갑니다. 연말이기도 해서 이렇게 좋은 기회에 필요하신 우리 아이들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예, 얼른 영상 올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민공방이에요. 민공방에 요 아이는 예, 요렇게 보석으로 다 박혀있는 아이예요. 요런 모습에 요렇게 술에 마차가 있고, 요 색상 너무 이쁘죠? 요건 또 핑크 색상의 요런 아이예요. 요거는 개당 24,000원이죠. 두 개 48,000원. 요거 택비 없이 가는 가격 40,000원 드립니다. 8,000원 할인에 택비도 또 안 받고, 예, 10cm 우리 안에 8에서 8.5, 여기도 10이에요. 높이는 16 나오고요. 요거 조금 분홍은 15.5cm, 요렇게 요것도 9.7 정도 됩니다. 요런 것도 화사하지요. 그리고 또 요렇게 요즘엔 또 그림분이라면 요 아이는 이렇게 보석이 박혀있는 하나하나 손이 더 많이 가는 아이입니다. 1번 민공방 48,000원, 8,000원 잘라내고, 예, 40,000원 올려드리면서 택비는 선물입니다. 2번, 3번 두 세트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여기가 똑같으죠. 우리 요런 위쪽 전 있는 쪽이 이렇게 똑같이 독특하게 또 이렇게 만드는 짙은 블루예요. 요런 노란 황금색과 붉은색 요런 코사지에 요렇게 예쁩니다. 그래서 요즘에 또 요 아이들이 예, 안 나오지요. 또 여기도 9.7에 안에가 8cm, 높이도 15.5, 여기도 9.5cm 나옵니다. 요렇게 두 개예요. 15cm죠. 요것도 24,000원, 24,000원 두 개, 이러면 48,000원인데 이렇게 해서 40,000원에 가고요. 요건 3번이에요. 여긴 또 요런 느낌 또 다르죠? 요렇게 컵이에요. 컵에 요렇게 또 황금빛으로 이렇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보석이 9.5cm, 15.5, 여기도 10에 15.5, 15.5cm. 오, 어떻게 같아 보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요렇게 아주 예뻐요. 요 아이들 또 요즘은 좀 찾아보기 힘든 요런 디자인입니다. 2번입니다. 8,000원 할인 40,000원 드리고 3번도 8,000원 할인해서 40,000원 오늘 올려드립니다.
네 번째예요. 우리 네 번째는 이런 부엉입니다. 요렇게 요런 빨간색 너무 멋져, 그죠? 멋진데 요런 부엉이 불을 상징하는 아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딱 요건 또 두 점 딱 남아서 요것도 두 점만 묶음 할게요. 10.7 안에는 9cm, 여기도 10cm가 넉넉해요. 여기도 15.5 나올게요. 여기는 15cm 살짝 넘습니다. 9.5cm 이렇게 살짝 키 차이는 있지만 요런 거 분홍 이렇게 부엉이들이 있는 아이 딱 두 점 있어요. 이 아이도 48,000원에서 8,000원 떼고 40,000원 택비 없이 4번입니다. 내려가세요. 5번, 6번이에요. 5번, 6번. 또 여기는 요렇게 민 해놓고 작은 리본까지 있어서 이렇게 또 두 개가 같은 거예요. 같은 아이로 요런 밑에 민공방이고 요런 모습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해서 24,000원 두 개 48,000원. 예, 여기도 9.7cm, 여기는 10cm, 입구가 조금 더 커요. 여기도 15.5에 가깝습니다. 15.5cm. 네, 24,000원, 24,000원. 보석이 엄청나죠? 이런 모습에 두 개를 4,000원, 24,000원, 4,000원, 8,000원 떼고 5번 40,000원 보내드려요. 이건 6번이에요. 6번은 황금빛인데 여기는 나무예요. 나무고 여기는 이렇게 조그마한 컵, 리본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요걸로 맞춰봤습니다. 입구 밑에는 블루 색상 또 황금빛 같은 공통점이 많이 있어요. 9.5, 여기도 9.5에 보이시죠? 15cm인가요? 또 가까이 오면 예, 15, 요거는 15.5cm 살짝 요런 모습. 이것도 이쁘죠? 요런데 또 예쁘게 또 식재 한번 해보시면 예, 지금 한창들 많이 또 하시고 하니까 요런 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48,000원, 48,000원, 8,000원씩 떼어내고 5번 40,000원, 6번 40,000원 올려드립니다. 7번이에요. 7번도 요 민공방입니다. 여기는 하얀 보석이에요. 하얀 보석, 요런 보랏빛의 하얀 보석. 다리가 이렇게 예쁜 코끼리 다리. 예, 여기는 요렇게 손이 들어갈 수 있는 요 아이고, 가격은 40,000원. 40,000원이고 두 개 하면 80,000원. <laughs> 예, 13cm가 내경이에요. 이거는 16이고요. 높이도 12.5에서 13.
여기 내경 사이즈도 13 나옵니다. 이런 보라색 있고 여기는 이렇게 블랙이에요. 블랙에 여기는 아이보리색으로 보셔야 될까? 아, 이렇습니다. 요거 좀 보세요. 요렇게 많이 보석을 붙였습니다. 13 내경, 여기도 16이고요. 키도 13.5 가까이 됩니다. 4만원, 4만원, 8만원. 요거 20% 갈게요. 20% 요거 몇 세트 없어서 20% 하면 64,000원 갑니다. 여기에 요 사이즈에다가 식재를 하더라고요. 에어니엄도 이쁘더라고요. 모 채널에서 보니까 요거 이쁠 것 같아요. 7번이에요. 20% 할인한 가격 64,000원 올려드립니다. 여덟 번째, 우리 여덟 번째도 리본 보세요. 이렇게 리본이 파란 리본, 빨간 리본 이렇게 보면은 황금빛이고 여기는 보라색 보석 요 아이예요. 아이고, 8번이 저 손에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4만원, 4만원이죠. 이런 입구 이렇게 보실게요. 아주 입구도 넉넉합니다. 13.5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가 15, 16, 16.5, 여기도 16cm. 키는 13, 키가 13입니다. 어휴, 그죠? 여기도 13.5가 넘는 사이즈예요. 이렇게도 17입니다. 우리 높이 14cm, 여기 8번. 이렇게 리본이 있어서 눈이 확 띄들어져. 이런 아이의 에어니엄 식재해보세요. 예쁩니다. 두 개 8만원, 20% 64,000원 드립니다. 아홉 번째 민공방입니다. 아홉 번째는 여기에 그린색에 노란색에 빨간색, 예, 이렇게 보석. 여기도 빨간색 보석입니다. 이런 블루 색상, 하늘색 블루, 여기 빨강이요. <laughs> 너무 확 튀죠? 아주 핫한 색깔 이렇게 쨍합니다. 9번이에요. 이것도 8만원에서 20% 할인 64,000원. 내경이 13.5예요. 16 나오죠? 여기도 13 사이즈가 좋습니다. 여기도 13.5 내경에 여기도 16이 넘는 아이, 여기도 13이 넘습니다. 13.5 정도 요런 아이예요. 빨간 꽃 9번입니다. 8만원에서 네, 드리는 가격 64,000원 올려드립니다. 열 번째예요. 열 번째 작은 리본이 있습니다. 여기는 요런 포인트, 여기 리본이 있고요. 분홍색, 노란색 보석입니다. 보석으로 보면 바탕색은 예, 요런 짙은 녹색이고 파랑색이에요. 아이들 이것도 사이즈를 보시면 안에가 13.5 아주 좋죠. 여기도 16.5가 되고 위에는 원형이고요. 밑에는 사각입니다. 요거 보세요. 예뻐요. 요것도 예쁘고 요것도 예쁘고 요런 모습. 네, 요거 개당 가격 4만원이고 13 내경 여기도 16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네, 13.5cm예요. 13.5cm. 요 아이는 10번입니다. 4만원 2개 8만원 할인해서 64,000원 보내드립니다. 11번입니다. 우리 11번은 두 개를 올렸어요. 할인을 좀 더 해드리려고 두 개로 묶음을 했습니다. 가져가시는 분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9만원, 얘는 10만원이에요. 19만원이죠. 요거 두 개 하시면 이렇게 묶었습니다. 3만원 할인해서 16만원에 두 개. 요거 개당 만원씩 할인이었는데 묶음을 해서 더 할인을 드려요. 13cm. 우리 내경 사이즈 20까지, 21까지 이렇게 담을 수 있습니다. 높이는 17에서 17.5. 요거는 10만원짜리 더 크죠? 요건 요렇게 해서 23.5. 내경도 요것도 20이 넘습니다. 높이에요. 18cm예요. 9만원, 10만원, 19만원인데 요거 두 개로 같이 가져가시죠. 11번을 하나의 묶음으로 해서 3만원 할인해서 16만원에 요거 두 개 란다자리 16만원 오늘 올려드립니다. 12번이에요. 12번 또 요렇게 또 생겼습니다. 여기는 많이 그죠? 웨이브가 잡히지는 않았어요. 요렇게 요런 모습입니다. 요것도 이쁘죠? 요렇게 코사지가 있고 이렇게 또 사이즈를 보면 24.5cm 이렇게 가도 24.5에 높이는 18cm예요. 요거는 11만원입니다. 요거 10만원에 가죠. 한 단품으로 해서 번호가 12번 요 아이는 네, 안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큽니다. 크죠? 요거는 만원 할인, 만원 할인해서 10만원 올려드립니다. 13번, 14번이에요. 13번, 14번. 요런 모양은 같습니다. 요 앞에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시작해서 여기 이렇게 앞에 덧대서 요 앞 모양을 만들어 주셨고요. 요런 모습입니다. 밑에 다리 안에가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큽니다. 요거 있고요. 이거 13번은 여기가 좀 색상, 여기는 요런 브라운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조금 차이 여기도 있습니다. 근데 가격은 같아요. 가격은 같고 여기도 여기서 이렇게 또 앞에서 만들어서 여기서 <laughs> 그쵸? 그래서 앞을 더 돋보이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요거 14번 먼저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 아이는 22cm 안에 거의 20이 넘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좋은 대품들 란다자리입니다. 21.5, 21.5. 앞에서 재면 거의 18cm, 뒤에는 17cm예요. 요렇게 되어 있는 건 14번. 요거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13번인데 얘가 살짝 더 큰 것 같아요. 22cm, 20.5 나오고요. 여기도 21.5cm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데 여기는 9만원, 9만원. 얘가 조금 큰데도 가격은 9만원에 들어왔습니다. 8만원 드리고 14번도 8만원. 각각 만원씩 할인. 요것도 또 두 개 다 하신다면 예, 더 3만원이 더 할인이 되겠죠. 3만원. 2만원이 될 걸 만원 할인 더 해서. 그래서 하나씩 보시면 13번 8만원 드리고 14번도 8만원 오늘 드립니다. 15번이에요. 15번 란다자리입니다. 15번도 란다자리 요렇게 요런 아이예요. 밑에 구멍 뻥뻥 4개나 이렇게 해놨죠. 이런데 여기가 앞일 것 같아요. 요런 모습입니다. 요렇게 해놨는데 요 너무 멋지죠? 아주 멋집니다. 가격 9만원. 가격 9만원에 예, 20cm, 20.5. 예, 여기까지 20.5 내경 사이즈 18 볼게요. 여기도 19cm. 높은데 12.5, 12cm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것도 색상이 참 고급집니다. 그죠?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거 9만원인데 만원 할인 8만원 드립니다. 이것도 참 멋있네요. 8만원. 란다자리 15번 8만원입니다. 만원 할인 드렸어요. 16번, 예, 16번입니다. 요건 또 좀 더 큰 아이죠. 요렇게 똑같이 물구멍 요렇게 다 5개. <laughs> 옆에는 야생화 같은 거 식재하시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런 모습에 파란색도 들어가고 요 모습도 있고 여기는 또 요 모습도 있어요. 놓는 곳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으니까 예쁜 곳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요건 16번이에요. 16번이고 가격은 12만원. 아, 요거 10만원 드릴게요. 23.5cm 정도? 23에서 23.5. 여기도 23cm 나옵니다. 여기도 13에서 13.5cm. 요 아이예요. 요거 12만원인데 그냥 요거는 10만원에 드려볼게요. 10만원. 요런 아이들 또 필요하신 분 얼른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란다자리 16번은 2만원이 할인 10만원 올려드립니다.
12번, 17번입니다. 17번. 예, 요거 두 개 있다가 하나가 나갔어요. 그래서 요런 모습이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모습이 요런 모습. 일정하게 딱 자른 게 아니고 가격표가 떨어졌습니다. 자른 게 아니고 위에서 봤을 때 이런 모습들 멋있죠? 이 아이예요. 요것도 12만원이에요. 12만원인데 좀 전 앞에 것도 10만원 드렸죠? 요 모습 요렇게 돼 있어요. 여기도 야생화 뭐 심으셔도 좋습니다. 요렇게 철사 고리 할 수 있게끔 해놓고 이런 모습. 아, 네. <laughs> 여기 26, 26.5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아이도 25.5 나옵니다. 근데 내경 사이즈를 이렇게 볼게요. 24까지는 충분하고 높은데 17.5, 낮은데 14cm. 17번입니다. 요거 17번 이렇게 놓고 12만원, 요 아이도 10만원, 10만원 오늘 올려드릴게요. 18번째, 18번째. 오늘 란다 자리를 대품만 올리다 보니까 숨이 차요. 숨이 차서 조금 숨을 골랐습니다. 예, 요렇게 큰 모습이에요. 요렇게 또 멋있죠. 요런 란다 자리입니다. 뭐 완전 작품이죠. 이런 모습 밑에 깔끔하게 작품이 나왔고요. 근데 가격이 16만원이에요. 16만원. 요거 2만원 딱 잘라내 볼게요. 이렇게 하면 26cm, 여기도 26.5cm 나옵니다. 높이 21.5. 너무 멋있죠? 요 아이예요. 여기도 큰데? 16만원. 와, 너무 멋있어. 이거 그냥 3만원 빼드려 볼까요? 3만원이면 거의 20%. 그쵸? 20% 할인이네요. 3만원 할인, 20% 할인 드릴게요. 18번입니다. 그러면 13만원. 아, 좋다. 오늘 13만원. 이렇게 대품들 13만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데려가십시오. 요거 16에서 3만원 할인. 거의 20% 할인되는 거 18번 13만원 올려드립니다. 19번이에요. 19번. 요 다리 한번 보실까요? 아주 멋지죠? 다리가 아주 멋있습니다. 다리가 멋있고 여기도 깊이도 쑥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이런 모습이에요. 엄청 크죠? 예, 16만원입니다. 엄청 큽니다. 이런 모습. 다리가, 예, 다리를 튼튼하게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하셨네요. 이런 모습에 진짜 좋습니다. 멋집니다. 요거 19번이고 가격이 또 16만원.
네, 요것도 13만원 드려볼게요. 3만원이나 오늘 할인. 28cm 주말이니까, 예, 주말이니까 29cm 나옵니다. 높이에요. 18.5에서 19 가깝고요. 이런 내경 사이즈 25. 요거는 요렇게는 27이 됩니다. 살짝, 그죠? 타원형 요렇게 넘어보실까요? 멋있습니다. 요 아이 19번이고 16만원에서 3만원 할인한 가격 13만원. 19번 13만원 올려드릴게요. 20번, 21번이에요. 20번, 21번입니다. 21번. 근데 예, 요거 요런 모습이에요. 보이시죠? 이렇게 옮겨볼까? 이렇게 사각입니다. 요런 사각에 앞에 전을 요렇게 와서 마무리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요런 모습입니다. 요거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이죠. 요런 모습. 가격은 14만원입니다. 요거 20번 14만원. 그래서 여기 26.5cm, 우리 안에 18cm예요. 여기도 25.5cm 나옵니다. 여기도 18cm. 예, 높이 21. 요거는 20번이에요. 14만원입니다. 또 21번을 갈게요. 21번도 가격은 같아요. 근데 좀 작죠. 이거보다 좀 작은데 어찌하여 가격이 같이 나왔어요. 또 이렇게 27, 여기 내경 18cm, 여기도 <laughs> 27cm 나옵니다. 키가 좀 작은 것 같아요. 키가 19.5, 여기도 18에서 18.5cm 나옵니다. 모양은 다 앞에 코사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거 코사지를 뒤쪽으로 놓으셔도 됐고, 이런 거는 마음에 드는 자리 공간에 우리 독특하게 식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가격을 같은 14만원이 나왔는데, 예, 어떻게 드릴까요? 그쵸? 요걸 좀 더 싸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거 20번입니다. 20번 14만원에서 22만원 할인하면 12만원, 12만원 드리고, 요거는 3만원 할인 드릴게요. 3만원. 좀 작아서 3만원 같이 받기는 좀 그러네요. 그래서 예, 20번 12만원, 21번 11만원. <laughs> 이렇게 11만원 이렇게 드려볼게요. 같은 가격인데 얘가 또 조금 작아서 보내드릴게요. 예, 20번 이 아이는 2만원 할인, 12만원 드리고, 요거를 다 하시면 <coughs> 아유, <clears throat> 다 하시면 요 아이도 같이 11만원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다 하시면, 두 개 다 하시면은 네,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일단 20번은 12만원, 21번은 3만원 할인, 11만원 올려드릴게요. 네, 요번 아이가 이제 마지막 아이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유, 큰 아이를 하니까 힘이 <laughs> 힘들어요. 요거 22번이고요. 요거 아이가 23번이에요. 또 높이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습니다. 요런 아이고, 요쪽도 요렇게 큰 아이예요. 카메라 높이가 낮아가지고 또 속까지가 안 보였습니다. 요렇게 해서 또 설명을 드리면, 예, 요런 모습. 요거는 12만원 요런 모습이에요. 요런데 아주 큰 아이들 있으면 요런데 굉장히 잘 자라죠. 창도 그렇고 저도 자구도 잘 달고 온도하고 뭐 다 맞아서 그렇다고는 하는데 너무 잘 자라요. 25.5, 25.5, 내경도 21, 내경은 22.5까지, 22.5까지. 여기도 20cm 나옵니다. 요거 같아요. 색상 같으죠? 예, 코사지도 같으죠? 요것도 있습니다. 요건 23번. 두 개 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죠? 26cm. 여기도 23의 내경입니다. 높이 20.5예요. 가격은 똑같이 12만원씩입니다. 12만원에서 그냥 22번 2만원 깎고 10만원, 23번도 2만원 <laughs> 깎고 10만원, 이렇게 두 개 올려드리겠습니다. 멋있죠? 필요하신 분 데려가십시오. 22, 23 각각 10만원씩 오늘 올려드립니다. 12월 19일 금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민공방이랑 또 우리 란다자리 대품만 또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고객님은 이렇게 여유 있을 때 주말에 천천히 보셨으면 해요. 바로 내일 택배 싸는 게 아니고 월요일 날 보내드리니까. 그래서 오늘 큰 대품으로 또 올려드렸습니다. 예, 마음에 드시는 우리 란다든 민공방이든 골라주세요. 네, 여기서 마칠게요. 즐거운 또 금요일 되십시오. 토요일 내일 이쁜화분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